안녕하세요, 관객 여러분.
안녕하세요, 관객 여러분. 범죄도시 사의 마동석,
김무열.
박지환.
이동휘입니다.
범죄도시 사가 영화관에서 한글 자막으로도 상영됩니다. 요즘 오티티에서 한글 자막 CC 기능 켜놓고 보시는 분들 많으시죠? 바로 그 자막을 극장에서도 보실 수 있습니다.
이 자막에서는 대사뿐만 아니라 화자의 이름, 소리 정보까지 함께 표시되기 때문에 청각 장애가 있거나 평소 한국 영화의 대사를 더욱 정확하게 알고 싶었던 관객분들이라면 모두 즐겁게 관람하실 수 있을 겁니다.
각 극장 모바일 앱 그리고 현장에서 티켓을 발권하실 때 한글 자막을 선택해 관람하실 수 있다고 하니까요. 반드시 기억해 주세요.
저희 영화 범죄도시 사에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영화관에서 한글 자막 씨씨로 관람하시는 것도 강력 추천드립니다.
사월 이십사일 극장에서 만나요.
극장에서 만나요.
내가 사람을 진짜 세게 때리진 않거든, 죽을까 봐. 근데 너는 안 되겠다. 시작해. 끝은 봐야지.
무서워.
야, 이 진짜 잡아야 돼. 야, 너 나 같이 좀 가야 돼.
또 또 사람 못 살게 굴려고 또.
따라와. 안 나와?
예, 갑니다.